예사롭지 않죠. 안경 보관함, 제가 읽고 있는 책도 있고요. 여기 앉아서 작업하다가 뒤로 이제 딱 돌아가고 커피 한 잔 마시면서. 네, 안녕하세요. 패션 디자이너 고태용입니다. 정말 처음 이렇게 디테일하게 공개하는 것 같은데, 디자이너가 사는 공간에 대한 것들, 취향에 대한 것들을 궁금해하시는 분들이 많아서 집을 공개하기로 했습니다. 그래서 랜선 집들이 것들을 한번 해보기로 했는데요. 지금 시간은 뭐 아침 여덟 시 오십 분 막 출근 준비를 하고 있는 그런 상황에서 이렇게 머리도 막 부시시하고 이런 모습으로 여러분들한테 인사를 드리는데, 오늘 출근 전 저의 짧은 랜선 집들이 함께 하시겠습니다. 일단 이 현관이고요. 예사롭지 않죠. 많은 분들이 입에다 손을 넣으면 문이 열리는 거냐 뭐 많이 물어보시는데 그런 건 아니고, 제가 되게 좋아하는 파리에서 온 빈티지 오브제인데 현관 입구에서부터 예사롭지 않음을 느낄 수 있습니다. 들어가면 저희 집이죠. 제가 이제 이사 온 지는 이 년 됐고, 제가 처음으로 제 집을 획득을 했죠. 소위 말하는 이제 자가로. 지금 크리스마스여서 약간 이런 연말 오브제 느낌도 좀 내놨고요. 오늘은 지금 이거 진짜 바로 출근 전에 찍는 거여서 오늘 날씨가 엄청 추워서 지금 제가 이렇게 입고 있는데, 나가기 전에 항상 보고, 이 집은 이 년 전에 이사를 왔을 때 제가 전체를 다 인테리어를 전부 다 한 거예요. 이 집 아예 그냥 싹 뜯어갖고 이런 아치형의 개방된 어떤 인테리어, 여기도 원래 벽이 있었는데 아예 터갖고 공간 확보를 좀 했죠. 벽에 오브제들, 그림 같은 것들하고 오브제들 좀 있고요. 출퇴근에 뭐 차키라든지 이런 것들 올려놓을 수 있는 테이블하고, 안경 워낙 또 집에서도 쓰고 있을 때도 있어서 안경 보관함, 부엌인데 위스키 한 잔 먹고 작업할 때도 많고 그래서 위스키도 항상 집에 보관해 놓고, 와인 좋아해서 집에 와인잔이 좀 많아요. 이것도 와인잔이고, 와인잔이 많습니다. 와인잔. 요거는 이제 제 친한 형들이 선물해준 냉장고인데 간식 냉장고예요. 그래서 맥주도 좀 있고 건강 음료부터 해서 이런 것들이 좀 있어요. 요거 하나 먹을까요? 그리고 이제 제가 되게 좋아하는 빈티지 포스터, 저희 브랜드에서 나왔던 그래픽을 가지고 대형 액자를 만들었어요. 지금 이게 영상이어서 이렇지만 실제로 보면 거의 한 일 미터 한 오십, 육십 되는 대형 액자. 좋아하는 작가 판화도 있고, 집의 컨셉은 제가 좋아하는 것들로 좀 채워놓은 느낌, 그리고 좀 깔끔한 느낌, 디자이너의 어떤 취향이 있는 느낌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여기 집이 이제 위치가 되게 좋은 게 요 바로 앞에 시선 간섭이 없는 한강이어서 사실 이 집을 구매하게 됐던 가장 큰 이유이기도 하죠. 보면 기분이 되게 좋아져요. 오늘 날씨가 되게 좋네요. 이렇게 해서 쭉 저 강 건너가 다 보이죠. 저기 보이시는 저기 높은 아파트를 계약을 했다가 이 집을 보고 이 집이 너무 마음에 들어서 저 집의 계약금이 꽤 큰 돈이었는데 그 돈을 제가 그냥 과감하게 포기했을 정도로 제가 이 집을 가장 좋아했던 이유. 그다음에 거실에는 약간 이런 식탁이 있고요. 티비를 집에서 좀 그래도 넷플릭스나 이런 드라마들을 좀 보는 편이기도 하고요. 저희 직원들이 생일날 저한테 줬던 선물인데 액자인데 이게 다 자수로 처리된 거여서 너무 멋진, 제가 제일 아끼는 것 중에 하나예요. 그 다음에 이제 이쪽은 저희 컬렉션에서 사용했던 그림, 제가 좋아하는 오브제, 최근에 가장 마지막에 제가 그린 그림도 집에 컬러 구성이나 이런 것들과 잘 어울리는 것 같아서 집에다 걸어놨고, 이거는 판화나 뭐 이런 건 아니고 제가 되게 좋아하는 화양연화라는 영화를 약간 오마주해서 그린 그 작가의 그림인데 이분 전시할 때 포스터예요. 백 장밖에 안 찍은 포스터여서 완전 레어템인데 이걸 좀 힘들게 구했던 것 같고, 저희 집 오시면 사람들 제일 많이 놀라는 것 중에 하나가 요거, 요거 되게 크죠. 이 미터 넘는 거니까 야, 너 취향 진짜 독특하다 라고 하는데, 조명이에요, 조명. 집에 들어왔을 때 주는 어떤 그런 위트라든지 포인트 줄 수 있는 오브제 좋아해서. 그리고 이제 여기 이제 소파하고 사이드 체어, 제가 읽고 있는 책도 있고요. 나는 네 시간만 일한다. 또 제가 라이딩에 꽂혀서 완전 그 옛날 사십 년대에서 칠십 년대 뚜르 드 프랑스에 대한 역사를 알 수 있는 책 을 보면서 영감도 얻고 있고, 집의 전체적인 tone and manner는 모던하죠. 중간중간에 약간 좀 팝한 느낌? 아, 그리고 요거 안 보여드렸구나. 사람들이 오면 되게 신기해하는 것 중에 하나가 요 조명인데요. 골판 종이에요. 근데 이게 제가 구매할 때는 사실 그렇게 막 핫하거나 그러진 않았는데 요즘에 이렇게 지속 가능한 패션이나 재활용, 친환경적인 거에 대한 이슈들이 되면서 요새 이 조명 되게 구하기 힘들다 그러더라고요. 종이로 만든 조명이에요. 골판지로. 그 다음에 여기가 이제 제 작업실인데요. 여기가 사실 좀 좋은 게 많죠. 거의 집에서는 여기서 많이 작업을 하는데, 제가 요즘에 좀 관심 있어 하는 현대미술 작가라든지 원래 좋아했던 작가, 컬렉션에서 영감을 지금 얻고 있는 작가들, 이런 작가들 책들 좀 많이 보고 있고, 여기도 약간 오브제들, 여행지에서 산 오브제들, 선물 받은 오브제들 이런 것들이 좀 있죠. 그리고 여기는 책들, 오브제들, 선물 받기도 하고 제가 구매하기도 한 이런 오브제들. 제가 제일 좋아하는 향수인데 이제 이만큼밖에 안 남았네요. 이게 파리 꼴레트를 제가 처음 갔을 때 그 안에서 나는 향이 너무 마음에 들어서 그때 구매를 해놨는데 이게 한 육, 칠 년 전에 구매해 놓은 건데 지금 꼴레트가 없어졌잖아요. 이 향을 아주 가끔씩 그냥 펌프 한 번만 뿌리면 그때 추억들이 생각나는 것 같아서 아직도 제가 잘 가지고 있어요. 뭐 이런 것들이 여기는 쭉 있습니다. 여기는 이제 컴퓨터 책상이고요. 마찬가지로 좀 이렇게 보시면 여기는 문이 아치형으로 개방되어 있는 문이어서 이렇게 그냥 자유롭게 드나들 수 있는 작업 공간. 벽하고 바닥은 제가 좀 컬러하고 헤링본 나무 소재 같은 거를 직접 골라서 이렇게 좀 인테리어를 했고요. 여기 앉아서 작업하다가 하다가 아 머리 아프다 하고 뒤로 이제 딱 돌아가고 그냥 앉아갖고 커피 한 잔 마시면서 스트레스를 좀 풀 그런 공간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여기는 이제 침실인데, 침실은 뭐 명확하게 아늑하고 딱 잠만 잘 수 있게 해놓은 공간이에요. 침대 누워갖고 아침에 딱 일어나면 그날의 어떤 그런 기분이 되게 좋아지고, 여기가 안방 화장실인데 약간 화이트에 골드, 이게 약간 노블하다고 생각할 수 있지만 그냥 가장 심플하고 관리하기 좋아요. 이게 지금 청소를 촬영 때문에 한 게 아니라 원래 거의 이렇게 좀 정리를 좀 많이 해놓은 상태. 여기는 이제 옷방인데, 디자이너니까 뭐 당연히 옷이 많겠지만 <laughs> 드레스룸이 세 개 있어요. 여기는 약간 겨울 옷들, 아침에 출근할 때 여기서 오오티디 한번 딱 찍을 수 있게. 맞은편에서 보면 이렇게 이제 작업실 돼 있고, 이게 옷방 첫 번째. 다시 이제 또 거실로 나가서 여기는 이제 두 번째 드레스룸. 여기서 쫙 옷이 걸려 있죠. 병적 관리라고 보시면 돼요. 옷은 거의 드라이 클리닝 통해서 쫙. 이런 이제 안경 진짜 많죠. 안경 같은 것도 많이 갖고 있어서. 아, 안경 진짜 많죠. 아, 이거 안경은 진짜 쓰는 것만 쓰는데도 이렇게 많으면 어떡하니 이거. 아우, 예, 다 안경이에요. 여기는 이제 모자들하고 수납 공간, 바깥에도 또 이제 수납할 수 있는 공간, 거의 뭐 박스 넣는 공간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여기가 이제 액세서리장, 요런 것들. 남자지만 또 액세서리를 좋아하다 보니까 이런 액세서리들이 좀 있어요. 예전에 진짜 액세서리 많았는데 다 잊어먹고 누구 하나씩 주다 보니까 없어진 것 같아요. 여기가 이제 침실하고 연결되어 있는 서브 드레스룸인데, 여기는 거의 맨날 입는 옷들만 있어서 거울 있고, 마찬가지로 다 약간 이렇게 좀 view들이, 제가 이제 처음에 한강이 보이는 view를 선택을 하려고 했을 때 한강 view는 되게 시끄럽고 강남 쪽에 한강 view는 햇빛 안 들어오고 다 틀린 소리고 차 소리 하나도 안 나고, 이게 한강에 비쳐서 들어오는 햇빛이나 이런 것들이 굉장히 좀 더 저는 제 스타일이고 그런 거에 대해서 경험을 해본 적이 없습니다. 마지막으로 이렇게 다시 나가면 집이 마무리가 되죠. 그러면 이제 저는 정말 출근을 하러 나가야 돼서 지금 이제 나가려고 합니다. 자, 불을 끄고. 날씨가 되게 좋죠? 집 앞에는 약간 이런 게스트용 우산꽂이도 있고 향 피우는 것도 있고. 짠! 오늘 집을 공개했는데 온전히 혼자서 찍은 거여서 좀 민망하네요. 네. 안녕하세요. 갑니다. 그러면 일단 출근을 이제 하겠습니다.
안전띠는 생명벨트입니다.
네, 오늘 이렇게 아침 이른 시간에 출근 전에 랜선 집들이를 해드렸는데 재밌게 봐주시면 좋을 것 같고, 저는 이제 막 사무실에 출근했는데 사무실이 집에서 되게 가까워요. 삼, 사 분 정도 차로 오면 되는 거리여서 아주 빠르게 사무실 도착했습니다. 앞으로 또 알찬 컨텐츠를 준비해서 다음에 더 재밌는 컨텐츠로 돌아오겠습니다. 그럼 안녕!